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권준욱입니다. 우리가 아, 기적의 치료제, 비만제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기적이라고 이름 붙이긴 좀 과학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아, 위고비, semaglutide를 통해서 설령 비만이 많이 치료되지 않더라도 cardiovascular outcome, 즉 심혈관계의 여러 가지 그 질병들을 위험도를 낮추는 데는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란셋에 실렸습니다. 아, 이 내용은 그 SELECT study, 즉 그 위고비 semaglutide에 대해서 이제 연구가 아, 지속되고 있는 그 어, 결과를 가지고 어, 이루어졌습니다. SELECT study는 만 칠천육백사 명의 위고비 처방으로 어, 복용, 아, 저, 저, 치료를 받고 있는 코호트에 대해서 쭉 follow-up을 하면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인데, 이러한 cardio protective effect를 semaglutide가 보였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고, 다만 그 기전에 대해서는 훨씬 더 어, 연구가 필요하다. 체내에 그 adiposity, 즉 지방이 축적되어 있는 것 자체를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반대로 도리어 cardiovascular 쪽에 protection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어, 의미 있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면 빨간색의 그래프에서는 어, semaglutide 복용을 하는 그룹에 있어서 분명히 weight loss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아래쪽에 파란 것은 어, weight loss와 무관하게 거의 같은 정도로 리스크를 낮추어주는, cardiovascular risk를 낮추어주는 그런 의미를 가진 그래프를 보여드립니다. 어, 관심이 더 있으신 분들은 란셋 저널에 에, 그 제목이 시월 이십이일자입니다. Semaglutide and Cardiovascular Outcomes by Baseline and Changes in Adiposity, Adiposity Measurements, a Pre-Specified Analysis of the SELECT Trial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